임인년 칠월 이일 아침 일곱 시 순창에 서울대학교 노화고령연구소 워크샵 세미나에 왔습니다. 서울대학교 인생대학 십삼 기 우리 원우들 건강 다복 만사 대길하시길 기원드리면서 기운찬 행복에너지 팡팡팡 보내드립니다. 한 사람의 책이 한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살기 좋은 대한민국 국민 민복을 위한 지도자가 어제 탄생되어 취임하였습니다. 아라차차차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백만 부 팔리는 책 만들어내겠습니다. 아라차차차 야!
차차 얏! 여기는 순창입니다. 좋습니다.
청철기 만세!
만세!
만세!